봄이와 여름이의 새로운 친구. 뽀송뽀송 하얀 털을 가진 봄이와 호기심 많은 아기 래브라도 리트리버 여름이는 세상에서 가장 친한 친구예요. 화창한 어느 날, 둘은 향긋한 풀냄새가 가득한 숲으로 신나는 모험을 떠났어요. 와, 신기한 게 정말 많아. 여름이는 숲속의 모든 것이 신기했어요. 나비를 따라 깡충깡충 뛰어가던 여름이는 풀숲 사이에서 무언가 작고 하얀 것이 움직이는 것을 발견했어요. 저건 뭐지? 그건 바로 하얗고 동그란 솜뭉치 같은 아기 토끼였어요. 아기 토끼는 겁을 잔뜩 먹은 채 커다란 눈을 끔뻑이며 몸을 웅크리고 있었죠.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싶었던 여름이는 너무 신이 난 나머지 큰 소리로 외치며 달려갔어요. 안녕, 나랑 같이 놀자. 멍멍. 여름이의 갑작스러운 행동에 아기 토끼는 너무 놀라 몸이 꽁꽁 얼어붙었어요. 그러고는 쏜살같이 덤불 속으로 쏙 숨어버렸답니다. 여름이는 시무룩해졌어요. 난 그냥 친해지고 싶었을 뿐인데 왜 도망갔을까? 봄이가 다가와 여름이의 등을 부드럽게 핥아주었어요. 여름아, 우리가 아기 토끼에게는 너무 크고 목소리도 커서 놀랐을 거야. 봄이가 조용히 말했어요. 새로운 친구를 사귈 때는 조심스럽고 다정하게 다가가야 해. 내가 보여줄게. 봄이는 몸을 최대한 낮추고 발소리가 나지 않게 살금살금 덤불 쪽으로 다가갔어요. 여름이도 봄이를 따라 조심조심 발걸음을 옮겼죠. 덤불 앞에 도착한 봄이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아가야, 괜찮아. 우린 널 해치지 않아. 그 다정한 목소리에 아기 토끼가 덤불 속에서 코를 킁킁거리며 조심스럽게 고개를 내밀었어요. 아기 토끼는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여름이는 꼬리를 흔들고 싶은 걸 꾹 참고 대신 환하게 미소 지었죠. 봄이와 여름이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려면 인내심을 갖고 다정하게 다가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답니다.